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clears throat> 좀 자세하게 먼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애굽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험이 닥친 그런 장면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오 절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여 보내었는가 하고, 육 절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팔 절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어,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어, 비하히롯 길 해변 에, 그들이 장막을 친데 미치니. 십 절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십일 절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이제 아까 봤던 본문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또 설교를 들을 때에 영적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대로 판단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에 쌓이고 두려움에 떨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는 보통 어떤 설교의 내용이나 성경의 내용을 쭉 이렇게 읽어보면서 뭘 느끼냐 그러면 수단과 방법이 무엇이냐, 그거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에, 기도가 방법이냐, 전도가 방법이냐, 에, 교회 열심히 나가고 새벽 제단 쌓고, 에, 그리고 헌금을 열심히 드리는 것, 그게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무엇가 돌아오지 않겠느냐라고 기대를 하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본 마음, 하나님의 심중의 뜻을 헤아리지 아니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단이 될 수 있고 삼천포로 빠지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먼저 알고 그분 안에 있으면 됩니다. 예, 그분 안에 있으면은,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고 믿는다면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그분이 우리를 약속한 대로 천국까지 이끌고 갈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어떻든지 환경이 어떻든지 그걸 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이 나오게 되느냐? 하나님을 믿으니 또 말씀을 믿으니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 외에는 우리가 특별히 노력하고 애쓸 것이 없습니다. 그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분이 나의 아버지 되시는구나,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구나 하는 든든한 믿음을 가지게 되겠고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우리가 거기에 잘 숙달되어져서 환난을 이기고 세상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이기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천성을 향하여 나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 하나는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느냐, 이것을 분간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얘기예요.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거리가 멉니다. 약속이 해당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한 것은 자기 백성들, 유대인들에게 주신 말씀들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친백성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내 위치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옛사람 그대로 육신 그대로 살아가는 짐승 같은 사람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약속한 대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거듭났느냐 하는데 출발점이 있습니다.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천국 시민이 됐으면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안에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돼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다가 백 년이 됐든 이백 년이 됐든 하여간 주님을 따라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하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많은 사건들이 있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과 이적을 행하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보고 깨닫고 주님 안에 거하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신적으로 성경을 보고 설교를 듣기 때문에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순종해서 물이 포도주가 되겠느냐, 물이 포도주가 되면 굉장히 부자가 되겠구나, 우리 집안에 풍성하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하고 있던 애굽에서 적극적인 방법으로 구출하여 하나님이 약속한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향하게 하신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하게 보면 하나님이 일부러 바다로 인도했습니다. 둘러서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홍해를 건너지 않고 갈 수 있는 길도 있는데 홍해 아주 해변까지 가게 하셨고 그 해변에다가 장막을 치고 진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때쯤에 바로왕, 애굽의 바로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더욱 강팍해 하여 이놈들이 어찌하여 우리나라를 떠났는가? 우리 종에게서 떠나서 우리를 섬기는 것에서 그들이 자유를 얻게 했는가? 그럴 수는 없다 하고서 찾아봤습니다. 병거가 육백 승이나 있었고 지금은 말하면 전차부대가 육백 승이 있었고 수많은 병사들과 장교들과 그리고 병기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걸 총동원해서 말을 타고 마차를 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가는 거예요. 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 온다는 소식을 봤을 때 앞으로 가야 되는 것은 바다요, 양쪽에는 해변이요, 바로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얘기가 십이 절입니다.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에게 대하여 우리를 왜 애굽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끌어내가지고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에서 그냥 있는 게 낫지. 이것에 끌어내서 모래사장에 끌어 묻으려고 우리를 이끌어내냐라고 모세를 원망하고 두려움에 떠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앞을 내다보지 못했기 때문에 보이는 현실만 보고 두려워하고 떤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 여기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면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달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서 내가 신앙생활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정하기를 하나님의 군사전략 그렇게 세웠습니다. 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기 때문에 애굽도 알고 이스라엘도 알고 광야도 알고 가나안 땅 일곱 부족이 사는 그 땅도 압니다. 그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바닷가에 진을 치게 하고 애굽 군대를 기다리는 꼴이 됐단 말입니다. 무슨 장수가 총사령관 하나님께서 전략을 그렇게 세우느냐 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 군사적으로 보면은 군대의 사단장급 이상이라고 하면은 이런 전략은 빵점입니다. 에, 저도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만은 군사들의, 에, 군인들의 군사 전략은 비밀이며 아주 완전 승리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할 적에 그 애굽 사람들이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쫓다시피 나가라고 했을 적에는 열 가지의 재앙으로 그들이 두려웠기 때문인 것이에요. 더군다나 장자, 맏아들을 짐승조차도 맏 처음으로 난 수컷은 다 죽는 이런 기가, 기가 막힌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깨닫고 그 백성을 놔준 거거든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렇게 이끌고 나왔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뒤쫓아오게 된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이냐? 사실은 애굽 사람을 쳐서 아주 박살을 내고 미군이 일본에 원자탄을 두 발이나 투하한 것처럼 애굽의 본고지를 완전히 박살을 내고 병거 기지를 다 부숴버리고 장교들을 다 죽여버리고 아주 그래서 꼼짝도 못하게 유유 있게 여유 있게 걸어 나와서 예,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을 향해 만든 거예요. 근데 그 병거 하나 예, 파손하지도 않고 이스라엘의 병거를 몰 수 있는 그 군인들, 마병들조차도 그대로 다 놔두고 그리고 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정신 차렸을 적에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가기 얼마나 좋았어요. 이런 전략이라면은 하나님의 군사 전략은 빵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성경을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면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면 목적이 뭐냐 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 내가 바로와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라. 많은 신들이 있고 특히 애굽에는 그들이 섬기는 우상, 자기네들이 섬기는 신이 있어요. 수많은 신들이 지금도 세계 곳곳에 있습니다. 그 신의 이름이 하나님이라, 아, 하나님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이란 말 자체가 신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 이름하셨습니다. 그 이름을 모세에게 알려주었고 지금까지 애굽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름인 것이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근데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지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다 죽이고 떠났으면은 그것을 증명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겨두고 그들이 어떻게 패망하고 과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라고 십팔 절에 쓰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그랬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나요? 예, 병거를 몰고서 추격해 가지고 손앞에 이스라엘을 에, 잡을 만한 그러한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던 구름 기둥을, 앞서서 인도하던 구름 기둥을 뒤로 보내어 애굽 군대를 막았습니다. 그 구름 기둥이 갑자기 먹구름이 되어져 가지고 하늘에 태양을 가리고, 그리고 앞에 절벽을 만들어서 애굽 군대와 애굽의 모든 군병들이 흑암에 묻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대낮같이 바닷가에 섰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하여 지팡이를, 모세가 갖고 있던 지팡이를 홍해 바다를 향하여 내밀라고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밤새도록 동풍이 거세게 불게 하여 바닷물을 말리셨습니다. 그래서 바닷물 가운데로 길을 내시고 물은 좌우에 벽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마른 땅으로 홍해를 걸어서 건너게 된 것입니다. 다 건너갈 무렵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막았던 에, 구름을 걷어서 새벽녘에 에, 구름을 바다 위로 옮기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건너간 그것을 눈으로 애굽 군대가 본 거예요. 바로 왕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뒤쫓아 추격하라. 저놈들은 걸어간다. 너희들은 마차로 가니까 틀림없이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전속력으로 맨 땅이 되어지는 홍해 바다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다른 천사를 보내어 병거의 바퀴를 다 벗겨버려 더 이상 진격하지 못하게 어지럽게 만들었습니다. 앞에 가던 전차가 뒤집어지고 자빠지고 한 사이에 뒤에서 밀어붙이니까 사람이 사람을 밟고 지나가는 그런 아주 아수라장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강 언덕으로, 바다 언덕으로 다 올라갔고, 애굽의 모든 군대가 바다 가운데 있을 적에 뒤에서부터 바닷물이 합쳐지게 만들어 몰살하고 말았습니다. 아마 그것을 광경을 바로 왕만 언덕에 서서 그 광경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야 증인이 남는 것이니까. 그 군대와 그 마병이 어떻게 바다에 빠져 죽었는가 하는 것을 똑똑히 눈으로 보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능력의 하나님이요, 우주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애굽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여준 것입니다. 내가 영광을 얻은 후에 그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그 다음 구절부터 좀 보면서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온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러니까 애굽 군대가 손에 미칠 만큼 가까이 왔을 때에 구름 기둥이 먹구름을 돼서 흑암을 만들어서 애굽 군대를 막고, 모세가 손을 내밀어 지팡이를 내밀어 홍해 바다를 가리키고 바람이 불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양쪽을 바라보면서 바다는 아직 갈라지지 않았고 애굽의 군대의 마병의 소리는 들려오고 그런 두려움 속에 쌓였을 적에 모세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냥 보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것도 아니고 찬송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싸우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메시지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수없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성도들과 교회 지도자들이 교인들을 다글다글 볶을 수 있어요. 무엇을 하라, 헌금을 하라, 전도를 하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감동케 하여 움직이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하나님의 감동을 주어야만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도 성령이 역사하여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때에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억지로 순종하려니까 힘들고 부작용이 일어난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 다음 구절부터 보면은, 그 다음 구절을 보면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애굽 사람이 물에 다 수장되어지는 꼴을 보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모세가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한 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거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돈 드는 게 아니고 세금 내는 것도 아니고 뭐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마음에 있는 것을 눈으로 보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분이 우리를 돕는구나. 그러니까 찬양 나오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입니다.
근데 찬양은 안 하고 감사는 안 하고 쓸데없이 걱정과 염려로 세상 사람과 똑같이 따라가려고 그럽니다. 세상 사람이 하는 것은 똑같이 보험 들고, 세상 사람이 하는 것은 다 똑같이 예방주사 맞고, 세상 사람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무슨 안전보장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이렇게 말세를 준비하니까 되는 게 없다 그 말입니다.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주님만 믿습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내가 너희를 평안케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안에 있으면 되는데 그걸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반대로 마귀와 가까워진다는 말이 되어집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또는 세월이 갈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됩니다. 예, 세상적으로 물질적인 것으로 안전보장을 만들고 노후를 편안하게 계획하면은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주님을 더 가까이, 그런 신앙 상태가 돼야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주의 인도하심이 수많은 기적과 표적들이 신구약 성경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십시오. 성경을 보세요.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그 내용을 보지 말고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고 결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감사 찬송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러므로 신약 성경에 나타난 대로 사도들이 감옥에 갇혔을 적에도 매를 맞고 아픔과 쓰라림 속에 감옥에서 밤을 지새우면서 그들은 감사의 찬송을 불렀고 감옥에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린 역사를 일으킨 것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러가면서도 의젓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행하심을 내가 믿노라. 주의 말씀이면 내가 즐거움으로 순종한다. 이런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신앙생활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는 것이 되어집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날마다 있습니다. 선지자에게 주는 감동이 다르고 목사에게 주는 감동이 다르고 새신자에게 주는 감동이 다릅니다. 감동 주시는 대로, 즉 하나님이 주신 사명대로 우리는 즐거움으로 주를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프리카 우간다를 다녀오면서 느낀 것이 그것입니다. 순간순간 바라보는 현실 속에서 느껴지는 것은 이러다가 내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지만은 눈을 들어서 마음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여호와를 바라보니 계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또한 결말을 짓는 분도 또한 여호와이시니 평강으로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어디나 하나님은 계십니다.
바로 왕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사십 년을 거치면서 그 백성을 인도하셨던 그때의 그 하나님이 아프리카에도 계시고 아메리카에도 계시고 우리 한국 땅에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광화문 거리에 소리치는 백성들의 소리도 하나님이 들으실 것이고, 정치하는 고위 정치가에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두려움을 느낄 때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이며 우리를 평강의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미리 앞당겨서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마음을 열어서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가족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를 드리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지막 순교하는 장면에 십자가를 거꾸로 지는 그 순간에도 여호와를 찬양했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얼굴이 환하게 빛났던 것은 눈에 보이는 돌팔매질한 그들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의 빛난 모습을 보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영적 눈을 열어서 말씀이 마음에 믿어지고 여호와 하나님이 보여지고 그분께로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이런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생활 속에서, 평범한 우리의 삶 속에서 특별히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으면서도, 그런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서도 내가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듣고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 나도 그렇게 하려고 어거지로 애를 쓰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지겹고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기다리세요. 가만히 서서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라 하신 대로 하나님이 내게 말씀 주시고 감동 주셔서 어떤 주의 일을 하게 하실 때 그때는 최선을 다하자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모든 여건을 주셨으므로 넉넉하게 걸어갈 수 있고 넉넉하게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주를 찬송하게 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 신앙 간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서로 염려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몇 명이 있는가? 나와 함께 예배하자고 했을 적에 기쁜 마음으로 때를 가리지 아니하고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느냐? 가족 중에서도 찾아봐야 됩니다. 제가 요즘에 많이 느끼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 가정 예배를 많이 강조하거든요. 근데 뭐 애들 따로, 뭐 남편 따로, 뭐 아내 따로, 뭐 다 둘이 맞벌이 하기 때문에 시간을 못 내서 가정 예배를 못 드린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미치도록 하는 가정 예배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가족이 하나 되어지지 못하면서 사회가 하나 되어지고 나라가 하나 되어지고 국제사회가 하나 되기를 바라는 것은 엉터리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잡된 마음이 없고 세상을 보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여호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같은 공감대를 이루고 있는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 함께 모이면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하는 삶으로 나가는 것만이 주님 오실 때를 대비하는 최선의 방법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 수단을 동원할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보면 됩니다. 주님께서 공중 재림할 적에 우리가 휴거할 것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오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주님 부르실 적에 일어나면 되는 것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서 살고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생활 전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도록, 그래서 온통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우리 중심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져서 마지막 주님을 만날 적에 참 기쁨이 되어지고 주여 제가 기다렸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